그리고 옆으로 보면 조금 들린 듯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코끝 살짝 아래로 끌고 내려가면서 진짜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좀 올릴 생각입니다.
생각보다 이제 사십오 도가 되게 많이 발달되진 않았지만 구십 도가 많이 커져 있다 보니까 좀 더 넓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네, 이 부분을 같이 좀 줄여주면 사십오 도도 구십 도도 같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나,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음.
이전에 코 쪽으로 시술 혹은 수술 같은 걸 해보신 적 있을까요?
필러가
필러만? 필러 녹이진 않고요. 한 번 하신 거예요?
네.
실 같은 거 따로 넣으신 건 없고요. 이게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일단은 필러가 이제 녹아서 이제 잘 없어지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녹지 않은 필러 같은 경우는 물리적으로 좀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는 문제가 뭐냐면은 피부가 조금 울퉁불퉁해질 수 있고 피부가 좀 얇아질 수는 있어요. 얇아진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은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도 이쪽에 약간 빨간색 혹은 보라색 이런 느낌으로 조금 오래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고 괜찮아지긴 하는데 다른 경우보다 조금 오래 지속이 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은 알아두시고 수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코에서 이게 가능해요?
음. 최대한 비슷한 뉘앙스로 만드는 거죠. 우리가 백 퍼센트 똑같은 거 이런 건 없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이게 뼈 자체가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절골도 안 할 생각이고 필러 넣어놨던 거 수술하기 전에 좀 녹일 거예요. 안 녹는 경우에는 이제 수술하면서 물리적으로 좀 제거를 할 겁니다. 코끝 통통한 건 정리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보면은 콧볼 붙어있는 위치보다 비주 쪽이 조금 머리 위로 가 있어요. 그걸 이제 아래로 조금 뺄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 보면은 조금 들린 듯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코끝 살짝 아래로 끌고 내려가면서 진짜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좀 올릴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결정해야 될 거 눈 사이 높이감인데 어색하지 않으려면 이마에서 눈썹, 코를 시작하는 각도가 어느 정도 있는 게 좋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필러 넣은 지금 높이 충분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높이면은 모양적으로 이상해질 겁니다. 지금 높이로 가져가면서 좀 최대한 좀 오똑하면서 좀 화려한 느낌으로 좀 이런 식으로 좀 뺄 생각이에요. 그리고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마 쪽에다 오히려 좀 지방 이식을 조금 하는 거, 각도감을 좀 더 주자는 거죠. 그러면은 어색하지 않은 선에서 최대한 화려한 느낌이 나올 거거든요. 그거 이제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코를 올리게 되면 조직이 따라 올라가면서 조금 얄쌍해지고 콧구멍 살짝 이렇게 길어지는데 그래도 콧볼 축소는 같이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코 기둥의 재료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 비중격 연골도 있고 늑연골도 있어요. 그냥 늑연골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좀 최대한 화려한 느낌으로 내야 되니까. 늑연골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본인 것도 있고 기증받은 것도 있습니다. 본인 거 쓰게 되면은 여기 흉터 발생해요.
제 걸로 안 쓰기로 해요.
그러면 이제 기증받은 연골로 지방 이식할 때 이마 쪽에도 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좀 볼륨감 있게 넣고 앞볼 쪽은 같이 넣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그 팔자 쪽도 살짝. 우리가 지방을 넣을 때 앞뒤로 입체감이 있는 거는 오히려 얼굴이 작아 보여요. 옆으로 넣게 되면 얼굴이 좀 커져 보이는데 앞뒤, 앞뒤로 이제 입체감을 줄 거니까 뭐 지방 넣어서 얼굴이 좀 커져 보일까 뭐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지금은 절골 안 해도 괜찮은 상태인.
절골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일단 수술하기 전에 필러 녹이고 보형물 이용한 수술, 수술하면서 넣어놨던 이물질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하게 될 경우에는 피부가 좀 얇고 조금 착색이 될 수 있다, 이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코끝 통통한 거 정리, 그 다음에 비주 살짝 아래로 빼고 들린 코 교정하고 늑연골은 기증받은 거 쓰고.
네.
평상시에 코로 숨 쉬는 거 어때요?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콧구멍 위치가 둘이 다른 것도 교정이 아,
그거는 교정이 안 됩니다. 우리 왜냐면은 얼굴이 이제 좌우가 어느 정도 다르고 사람마다 미묘하지만 조금 틀어져 있기도 하고 그래요. 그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지. 지금 보면은 확실히 보면은 오른쪽 얼굴이 길잖아요.
음,
왼쪽 얼굴 작고. 살짝 이런 느낌은 좀 되어 있는 거거든요. 완전히 맞출 수는 없습니다. 이쪽도 보면은 콧볼이 오른쪽이 좀 더 아래쪽에 붙어 있죠.
네.
왼쪽보다는. 이런 느낌까지 맞출 수는 없어요. 이런 비대칭은 어느 정도 남을 겁니다.
음,
기능적인 거를 보면은 가운데 있는 뼈도 살짝 휘어져 있긴 하네요. 코 안쪽은 조금 작으신 편이에요, 물리적 공간이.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점막이 조금 부어 있는 건데 휘어져 있는 뼈 일부를 조금 제거할 거고, 숨 쉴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하비갑개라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의 점막이 양쪽이 좀 많이 부어 있는 편이긴 해요. 여기다가 이제 열을 가해서 좀 지져주면은 점막이 좀 쪼그라듭니다. 그럼 이제 공간 자체가 조금 넓어지겠죠.
음,
그리고 하얗게 보이는 뼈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좀 제껴주면은 물리적 공간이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될 거예요.
그거 하면 좀 괜찮아져요.
어, 좀 완화가 될 거예요.
음, 비주를 당기게 되면은 여기다 내려붙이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다른 부분에 이상이 안 생겨요?
처음에는 그런 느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코를 올리게 되면 결국 이게 딸려 올라가면서 이쪽에 있는 살도 같이 딸려 올라가는 거고 아래쪽에 있는 살도 이런 식으로 좀 딸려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당연히 윗입술이 좀 들리는 듯한 느낌이 있고 이쪽이 좀 뺑뺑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런 느낌이 윗입술 같은 경우에는 한 삼 개월 정도 지나가면은 이렇게 들려있던 게 이런 식으로 조금 들어갈 거예요.
아,
그리고 이쪽 부분 뺑뺑해지는 거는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갑니다.
나중에는 그 착색된 것도 없어져요.
그런 가능성이 되게 높죠.
윤곽 어떤 식으로 개선하길 원하세요? 또 좀 있고, 네.
비대칭도 잡고 싶고 사각턱도 잡고 싶고.
있고.
<laughs>
<laughs> 보니까 좀 턱도 약간 주걱턱 느낌도 살짝.
네.
근데 일단은 얼굴에 조금 이제 피부층도 좀 두껍고 지방도 좀 있고, 이제 광대나 사각턱이 생각보다 좀 넓게 많이 발달돼 있고, 턱끝은 갸름한 정도는 나쁘진 않은데 약간 길고 주걱턱식으로 약간 앞으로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음, 네.
이제 전체적인 얼굴에서 약간 이렇게 지방이 조금 많이 있는 편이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뼈를 보면은 사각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턱끝도 사실은 이제 뒤쪽에 사각이 좀 커서 그렇지 사실은 길고 조금 넓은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다, 사각을 줄인다 그러면 턱끝까지 같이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광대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이제 사십오 도가 되게 많이 발달되진 않았지만 구십 도가 많이 커져 있다 보니까 좀 더 넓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네, 이 부분을 같이 좀 줄여주면 사십오 도도 구십 도도 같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나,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음, 그럼 앞광대보다 옆광대가 많이 나는 거예요?
앞광대는 수술을 할 수 없는 데고요. 사십오 도, 구십 도를 보통 밀어 넣는 데거든요. 근데 이제 사십오 도, 구십 도 같이 넣을 거긴 한데 이제 구십 도가 좀 더 많이 들어가서 정면에서 넓은 느낌을 많이 없애는 느낌으로 그렇게 진행하는 게 네, 좋을 것 같고, 또 수술하면서 저희가 이제 물론 체중 조절도 하시고 하겠지만 또 이제 잘 안 빠지는 또 심부볼이나 뭐 이제 이중턱 지방 흡입 같은 경우도 같이 동반해서 수술해 주시면 훨씬 더 갸름해질 것 같거든요.
음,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일단 이런 수술 부분이 가능한지는 신경선 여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신경선이거든요. 신경선이 바닥에서 높기 때문에 수술하시는 데는 되게 안전 범위 내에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수술하시는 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턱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T절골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길이도 좀 줄이고 폭도 좀 줄여서 이제 수술을 진행하면 될 것 같고.
근데 턱 수술하고 사랑니 빼면 안 돼요?
아니요, 빼도 돼요. 근데 이제 수술하고 나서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윤곽 하는 거랑 턱에서 소리 나는 거랑은 상관없어요?
어, 그러니까 수술을 한다고 해서 턱의 소리가 줄어들지는 않는데 더 악화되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수술하는데 크게 영향은 없어요. 턱이 빠지고 그러지만 않으면은 소리 정도 나는 건 괜찮아요.
많이 아프겠죠?
뼈 수술이 생각보다 많이 자른다고 뼈가 더 아프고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수술하면서 연부 조직 손상이 얼마나 있느냐가 더 통증 여부에 사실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연부 조직 손상이 적으면 적을수록 사실 내가 느끼는 통증 정도는 더 낮아요. 또 연부 조직 손상 잘 안 되게 수술하면 통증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이렇게 만졌을 때 양쪽 턱에 근육량이 다른 거예요?
네. 근육도 틀리고 뼈도 약간 비대칭이 있긴 있고, 어쨌든 수술하면서 최대한 대칭을 맞추도록 수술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플랜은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수술 결정이 되시면 저희 병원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진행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결정되면 알려주세요.